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박차이, 나이는 30. 3년 전 오래된 남자친구인 동갑내기 한진수와 결혼에 골인. 하지만 지금은 2살 된 딸아이 하나와 둘이서 살고 있다. 이유는 1년 전 남편이 해외로 발령이 나서 혼자서 해외에 나가 있기 때문이다. 갑자기 해외에 가야 한다고 해서 적잖이 당황스러웠지만 2년 동안이라는 조건과 함께 귀국 후에는 연봉이 껑충 뛸 거란 얘기를 듣고 나서 결국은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육아에만 전념하기로 하는 걸로 결론이 났다. 그리고 지금 나는 남편의 여동생인 시누이와 대충돌을 벌이고 있는 중이다. 충돌의 원인은 바로 유산 상속 문제였다. 이런 일이 벌어진 발단은 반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어느 날 우리 아빠가 갑자기 몸이 안 좋다며 쓰러지셨고 병원에 실려갔다는 연락을 받았다. 의사는 아빠의 지병이 갑작스럽게 악화되면서 남은 여명이 3개월 정도가 될 것 같다고 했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일이었지만 나와 엄마는 마음의 각오를 단단히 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난데없이 등장한 사람이 남편의 여동생, 즉 시누이 한진자다. 어디서 듣고 나타난 건지 우리 아빠가 여명 3개월이란 말을 듣고는 어이없는 행동을 벌이기 시작했다. 시누이는 특정 직업 없이 가끔 알바하는 게 다였고 그래서 수입도 별로 없는 걸로 아는데 갑자기 명품을 사들이고 차도 새 차를 뽑아서 타고 다녔다. 속으로 무슨 돈으로 저러나? 지금 정상인 건가? 라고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한진자는 정말 터무니없는 생각을 하고 있던 거였다. 그리고 반년 후 아빠는 병원에서 조용히 눈을 감으셨다. 아빠는 생전에 모아둔 재산이 꽤 있었고 엄마가 나한테도 유산 상속 얘기를 하셨지만 나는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엄마한테 모든 걸 양도했다. 그런데 아빠 장례식이 끝난 며칠 후 갑자기 한진자가 우리 집에 연락도 없이 찾아왔다. 아버님 재산 상속은 언제 끝나? 내 몫도 있는 거지? 라는 발언을 입에 담았다. 당연히 이건 직계가족의 일이고 시누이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라고 설명했다. 에? 뭐래 지금? 결혼했으면 다 가족이잖아. 근데 왜 상속을 못 받아? 라면서 광분했다. 내 재산 상속도 포기할 생각인데요. 우리 엄마도 몸이 안 좋으셔서 병원 신세를 많이 져야 해서 엄마가 더 필요할 것 같아서요. 헉! 누구 맘대로! 이러면 안 되는데 내 계획은 어쩌라고! 그리고 다시 며칠 후 여기에 사인해요. 어? 이게 뭐야? 나한테도 재산 상속을 허락한다는 동의서. 부부는 일심동체. 그럼 그 형제 자매한테도 상속을 받게 하는 게 상식이지 않겠어요?
이거 뭐니? 동의서의 의의가 왜 이런 글자야? 거? 이건 동거서라고 읽어야 되니? 같이 살고 싶었구나 진짜가. 뭐야, 왜 희죽희죽거리는데? 우리 오빠한테 시집을 왔으면서 동생이 나한테 유산 얘기도 안 하고 입 싹 씻는다는 게 예의가 아니지 않아요? 처음엔 그냥 상식이 많이 부족한 좀 모자란 애련이 했었는데 이렇게 막무가내로 억지를 부리고 있는 걸 보자니 슬슬 열이 났다. 언니도 그래요. 우리 오빠가 번 돈으로 편하게 일도 안 하고 놀고 먹고 있으면서 그런 일이 있으면 베풀 줄도 알아야지. 인성이 그러면 안 되지. 괜히 먹게. 완전히 열이 받았지만 일단 참고 적당히 얼러서 집에서 내보냈는데 그러고 나서는 날마다 문자 폭탄이 시작됐다. 진수 씨한테 이 얘기를 할까도 했지만 해외에서 혼자 힘든 일도 많을 텐데 이런 일로 괜한 걱정을 더하고 싶진 않았다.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중에 사태는 점점 다른 곳으로 향해 가고 말았다. 이번엔 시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신 것이다. 친정 아버지 때하고는 달리 이번엔 아무런 전조도 없었고 정말 갑자기였다. 진수 씨도 급히 귀국길에 올랐다. 하지만 이 일로 진짜 화가 난 건 시아버지의 부음을 받고 얼마 안 있어서 진자한테 연락이 왔는데 지금까지 있었던 일은 없던 걸로 하자면서 일방적으로 화해 신청을 했다. 그동안 나한테 유산 내놓으라고 날마다 난리를 피우더니 이번엔 자기가 진짜 유산을 받게 될 것 같으니까 태도가 확 달라졌다. 게다가 나 우리 아빠 돌아가셔서 제정신 아니니까 이러니 저러니 정신 사납게 하지 말자고 라면서 되려 나한테 화를 내더니 툭 전화를 끊었다. 내가 자기가 조용히 하라고 하면 조용히 해야 하는 사람도 아니고 너도 한번 당해봐라 그런 생각이 들었다. 저 죄송한데 이것 좀 봐주실 수 있어요?
네, 무슨 일이시죠?
이것 좀 봐주세요.
뭐야 이건? 지금 아버지 재산을 다 내놓으라고 하는 겁니까?
아버지 이렇게 갑자기 돌아가시고 정신도 가다듬지 못하고 있는데 세상에.
게다가 이렇게 중요한 서류에 한자도 틀리고 어디서 이렇게 못 빼먹은 티를 내고 나서게! 이런 못된 건 아예 집안에서 내보내야 돼.
친척들의 분노 게이지와 흥분 지수가 충분히 상승되고 분위기가 들끓었다고 판단됐을 때 딱 한마디만 날렸다. 그 서류는 제가 쓴 게 아니에요. 발행인 이름 다시 보세요.
어?
실은 이건 진자 아가씨가 지난번에 저희 친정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저한테 들고 왔던 거예요. 뭐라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가씨가 작성한 대로라면 저도 상속인이 되는 거잖아요. 솔직히 유산 규모로 따지자면 시댁 쪽이 압도적으로 우위였다. 한진자 주장대로라면 득을 보는 사람은 내가 될 터였다. 이때 집안 분위기의 험악함은 이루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지경이었고 죄인에게 오라를 씌우라 뭐 이런 극적인 상황으로 변했다.
왜 이래? 이 분위기 이거 뭔데? 너 재수 씨한테 이런 거 가져갔었어?
어? 그게 글쎄 이게 뭔데? 난 잘 모르겠는데. 너 그럼 이 글자 뭐라고 읽는지 알아? 그거야 동의서지. 그건 왜 물어? 야, 이 멍청아. 이게 네 눈에 동의서로 읽히냐? 내 눈엔 동거서로 읽힌다 가시나야. 헉, 동의서 한자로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었어? 역시 네 짓이 맞지?
배움이 부족한 탓에 금세 들통이 난 무식 한진자는 집안 사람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된통 야단을 맞았는데,
왜 나한테만 뭐라고 해? 그땐 누가 우리 아빠가 죽을 줄 알았나? 그래서 그런 건데 왜 나만 가지고 그래?
라면서 끝까지 버텼다.
그럼 아빠가 좀 더 오래 살기라도 하던가. 조금만 더 밀어붙였으면 새언니가 사인할 것 같았는데 아빠 때문에 다 망쳤단 말이야. 책임져 다들.
이 발언은 일동을 침묵시키기에 충분했다. 장례식장에서 고인을 모독하고 그것도 자기 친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이렇게 경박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은 처음 봤다.
이런 정신 나간 것 같으니라고. 너 말이면 다 말인 줄 알아? 그럼 어떡해. 나 차도 새로 샀는데 돈 없으면 큰일 난단 말이야. 그건 네가 알아서 하고 당장 재수 씨한테 사과해. 집안 망신 혼자 다 시키지 말고. 아프잖아.
한진자는 그 자리에서 억지로 무릎을 꿇리고 바닥에 머리를 박게 됐다. 그러고 나서 곧장 장례식장 밖으로 쫓겨났다. 시아주버님과 남편의 분노도 만만치 않았지만 특히 시어머니는 그야말로 격노, 불같이 화를 내셔서 간담을 서늘하게 만드셨다. 너처럼 지옥불에 떨어져야 마땅한 애는 더 이상 내 딸이라고 할 수 없어. 당장 나가!
엄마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울면 누가 눈 하나 깜짝할 줄 알아? 당장 나가라는데 왜 그러고 서 있어?
<laughs> 그래도 나 아빠 유산 받을 수 있는 거 맞지?
꿈도 야무지다. 꿈 깨!
왜? 왜 안 돼? 나도 자식이잖아.
한진자가 기대하고 있던 시아버지의 유산은 이미 생전에 사회에 기부하겠다는 유서를 남기신 관계로 물거품이 됐다. 시아버지는 돈을 물쓰듯 하는 한진자를 보면서 자신의 재산을 남겨주는 게 전혀 본인을 위해서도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셨던 게 분명하다. 그런 시아버지의 뜻은 이미 시어머니도 예전부터 알고 계셨었고, 시어머니도 시아주버님도 본인들이 저축해놓은 돈이 있기 때문에 유산이 없다고 해도 곤란할 게 없었다. 유일하게 한진자 혼자만 대출빚에 친구들한테 빌린 돈에 빚이 엄청났기 때문에 상황이 여의치가 않았다. 그런데 이젠 집에서도 쫓겨났으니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신세가 된 것이다. 당연히 쉬는 날이 더 많았던 알바로는 버틸 수 없게 됐고, 지금은 빚에 허덕이면서 매일 아침부터 밤까지 알바를 몇 개씩 하면서 피곤해 절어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한다. 너 이런 것도 하나 제대로 못하니?
<laughs> 죄송해요.
난 그런 일이 있는 줄 정말 몰랐어. 혼자서 육아 독박 쓰고 있는 것도 미안해 죽겠는데 정말 미안하다.
아니야. 다 지나간 일이 됐는데 뭐. 자기 걱정할까봐 내가 일부러 말 안 한 거잖아. 난 괜찮으니까 다시 가서 일 잘하고 건강히 돌아와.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